어, 세 번째 예시문에서는 어, 복싱이라는 키워드를 정치와 접목해서 글을 풀어갔습니다. 어, 그 외에도 요리나 각자의 취미, 뭐 인생 등과 관련된 키워드를 통해서 글을 풀어가는 것도 가능하겠습니다. 어, 여기서 포인트는 여러분이 어떤 분야에 관심이 있고 또 많이 알고 있느냐에서 고민하면 좋겠습니다. 글쓰기는 결국 단어 그리고 숙어 같은 용어들을 논리적으로 잘 엮어가는 과정입니다. 어, 여러분이 직접 쓰기 귀찮을 것이란 부분도 제가 잘 알기 때문에 어, 저도 직접 펜으로 쓴 문장을 어, 예시문과 함께 책에 담아뒀다는 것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. 어, 이번 시간에 제시한 예시문은 두 편입니다. 어, 예시문 이 번과 삼 번은 역시 각각 시간을 정해서 따라 써보는 연습을 이어가겠습니다. 자, 글쓰기에 조금 익숙하신 분들은 오십 분, 아직 연습이 좀 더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역시 칠십 분 정도로 잡고 따라 써보면 좋겠습니다.